한번 봅시다. 와, 지금 돈이 오십 원, 오십 원 넘게 있다는. 와,
계속 칠십 원대 유지하고 있어, 나 지금.
<laughs> 개부자인데? 와, 씨. 부럽다. 뭐지? 아까까지 그거, 잠깐만, 어? 그러면 해적이 세, 어? 아, 마, 아, 맞네. 해적 세 명 맞네.
나 해적 네 시, 네 시간대 지금 해, 셋 됐어. 응.
어찌, 지금 상태여도 세 명이 맞긴 하네. 아. 와, 진짜, 씨. 와, 미포의 약 두 배인데?
와, 이거 개사기인데? 이 미포보다 더한데, 이거?
<laughs> 아니, 미포의 약 범위가 두 배인데, 이거?
그니까.
미포 범위 두 배인데, 이거. 어, 상당한데, 그거를 계속 쓰니까 이 미포보다 딜이 확실히. 어, 이거 먹으면 미포 주면 되겠다.
로렌까지 떴네. 당연히 미포긴 한데, 마법공학 맞을 것 같아. 배치 때문에.
하긴. 미포를 주긴 해야 되는데, 배치가 되게 조금.
갱플이 하나가 안 뜨냐.
갱플도 가는 사람 없지 않나, 지금?
그니까. 아, 한 명 있어, 한 명.
한 명?
응. 근데, 네, 다섯 개밖에 안 풀렸어, 저거.
삼성은 안 맞을 것 같은데.
이거 그거 평타 안 나갈 것 같은데?
안 닿는다, 안 닿는다.
<laughs> 이거 평타 간다.
이거 못 잡나? 설마? 아, 아, 잡는다, 잡는다.
두 시간 때문에 잡는다.
무조건 잡는다. 그거 막타충이네.
이걸 막사충이?
<laughs> 아, 이거 배치를 좀 바꾸긴 해야 될 것 같은데, 미포한테 줄라면. 분명히 마법공학이 미포와 그브를.
아, 이거 겹치면 안 되는데. 좆됐다.
형 돈 다 썼어요?
응, 렙업 했잖아. 갱플 뽑으려고. 근데 갱플이 안 뜨네, 십일 년.
이야. 안 줘도 됨? 루텐?
상황 보고.
<laughs> 이제 상대 그거 공학으로 딱 잠그고.
없네? 없네, 어차피. <laughs>
뭐야, 아, 일 대일이구나.
미포, 미포가 두 배.
미포가 두 마리. 어, 끝났네.
끝.
<laughs>
<laughs> 한국의 부급을 미쳤다, 이거.
와.